상주 시민 여러분 감사합니다. 자, 우리 전국의 팔도를 떠도는 각설이가 왔네. 자, 우리 전국에서 최고로 잘 나가는 우리 어, 각설이, 자, 수지품바 개코품바 인사 올립니다. 남들이야 즐거웠어 껄껄거렸지만 모두들 신이 나서 춤을 추지만 난 몰래 아픈 사연 가슴에 안고 웃으며 노래한다. 분단장하고 얼쑤 아라지 몸짓으로 누더기 옷에 양지 꽃지 도깨지고 분단장하고 찌그러진 깡통에 인생을 갈고 완기다 도둑이다 박자야 오늘도 춤을 춘다. 두둥기둥기두둥시 어린이 내가 어서 같은 몸짓으로 웃음을 주고 근심 많은 사람에게 용기를 주고 괴롭다 슬프다 모두 잊은 채 화둑이다 두둑이다 내 팔자야 신나게 춤을 춘다 둥기둥기 우동시 어리광대가 얼싸 아하 하하하 어리광대가. 박수를 줄라면 주고 말라면 마시오. 아이고 감사합니다. 박수를 치신 분은 오래 오래 만수무강을 하시고 박수, 박수를 안 치신 분들은 그냥 명대로 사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서리서리 각서리가 와서 다소 시끄럽더라도 자, 거지 팔자, 상팔자, 각설이 팔자, 무당 팔자, 역마살 팔자, 우리 거지 각설이가 와서 오늘 상주 이 사거리에서 여러분들 가게 가게마다 사업이 잘 되시라고 이렇게 빌고 동해바다 용왕님, 서해바다 용왕님, 천지신령님께, 부처님께, 하나님께, 자, 우리 여러분들 장사 잘 되시고 만수무하시라고 비옵니다. 할렐루야. 나무아미타불 차리역 경애. 박수 안 치면 고개 안 든다. 아이고, 어떤 인간이 박수를 쳤나. 아이고 감사합니다. 날도 더운데 우리가 이제 먹고 사는 게 이렇게 힘이 드네. 여보, 왜 이렇게 그냥 먹고 살기가 힘들고 날이 갈수록 세월이 갈수록 인기가 이렇게 어? 세상이 각박해지는 세상이요. 어. 자, 우리 세상살이 고달프다 말들이 많지만요, 오늘 이렇게 우리 사장님이 인심을 많이 써가지고 어? 그려 빤스가 오백 원. <laughs> 언니 빤스가 오백 원이야. 빤스가 오백 원이고 양말이 세 개 천 원이네. 말도 안 되는 가격에 우리 시민 여러분들 내 깜짝 놀랄 가격으로 네, 우리 전국을 떠도는 각설이 그지 각설이가 여기 와서 네, 이렇게 선전을 홍보비도 안 나오게 생겼어요. 자, 많이들 팔아주시고 박리다매, 박리다매라고 들어봤죠? 네, 많이 팔아야지 이제 그나마 네, 우리 또 인건비도 주고 네, 장사가 살아남아요. 예, 요새는 또 이제 다들 경기가 힘들어갖고 비싸게 팔면은 안 내켜. 음.
그런데 이제 그러다가 회사가 부도가 났네. 부도가 나서 이렇게 어, 우리 사장님이 긴급 긴급 처분 땡 처리를 하고 있어요. 네. 자, 우리 살림에는 눈이 법에, 네. 자, 누이 좋고 매부 좋고 마당 쓸고 동전 주고 어, 그 또랑치고 가재 잡고 그 있잖아. 어, 어. 상부상조 일석이조. 예, 아이고 맞죠? 맞다고 생각되시는 우리 자전거 탄 오라버니 박수 한번 쳐봐. 아이고 네, 고마워요. 내가 여기 이제 접받치고 인사만 할게. 내가 차고 있는 브라자가 천 원짜리 브라자요. 네. 그런데 이제 내가 이제 이 양쪽에 내가 수술을 했는데 이쪽에 오백만 원, 이쪽에 오백만 원 해가지고 천만 원에 내가 수술을 했는데 브라자, 브라자, 어, 어, 밀크 박스 케이스는 내가 천 원짜리를 했네. 어, 그게 중요하지 않아요. 어, 안에 실제 물건이 중요한 게. 어, 그래가지고 우리 오빠가 빤스를 천 원짜리를 잘 입고, 어, 비싼 빤스 며칠 동안 입으면 냄새가 나네. 예. 자, 우리 싸구려 빤스라도, 어, 이게 싸구려가 아니고 땡 처리를 하기 때문에 싼 거지, 이게 실제로 따지고 보면 싸구려 빤스가 아니에요. 어, 비와이씨 들어봤죠? 트라이 들어봤죠? 네. 자, 이렇게 해서 뭐 아디다스에 이르기까지 우리 신발은 오천 원, 오천 원, 네, 급처분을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네, 이 소리가 들리면 빨리 매장으로 오셔가지고, 네, 이제 이따가 물건 떨어지고 오시면은 그때 땅을 치고 후회도 소용없습니다. 자, 빨리 들어오시고요. 여러분 좋아하는 노래 이력서. 자, 우리 남진의 이력서 한 곡 띄워드리겠습니다. 여보, 이력서 하나 해줘. 어머, 언니 고마워. 세상에 내가 진짜 세상이 각박해도 이렇게 우리 언니 같은 사람이 있어서 내가 숨을 쉬고 사네. 어, 고마워요 언니. 복 받으시고 하시는 사업 잘 되시고. 그거 여자가 뭐 있어요. 이따 저녁에 집에 가면 그냥 생리나 확 터져버려라. <laughs> 그래요. 우리 갱년기가 오면은 그냥 또 인생 다 살았다 하지 말고 즐겁게 살면 됩니다. 자, 갑시다. 인생살이 고달퍼요. 이력서로 갑니다. 여러분, 장사가 안 된다고 속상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건강하게. 어! 야 인간아, 너 그거 뒤진다 오늘 저녁에. 세월아 세월아 걸음을 재촉 마라. 빨리 가서 원망도 못했는데 자꾸 자꾸 등 뒤에서 나를 떠미너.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세상 살아서 죽자 살자 욕심 마라. 그까짓 거 돈 모아도 둘러매고 지금 갈 것도 아닌 것을 훨훨 모두 털고 한 세상을 보냈더니 인생의 이력서는 이것뿐이요. 공연이 한 세상을 헤매였구나. 아싸! 세월아 걸음을 재촉 마라. 하도 빨리 갔어 원망도 못했지만 짱구장구 등 뒤에서 나를 따르리라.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세상 살아서 죽자 살자 욕심 많아 그까짓 것 돈 모아도 짊어지고 둘러매고 갈 것도 아닌 것을 훨훨 모두 털고 한 세상을 헤매지마. 인생의 이력서는 이것뿐이요. 공연이 한 세상을 헤매였구나. 아! 차리여 병에. 아이고 그지가 남은 건 없고 악만 남았어요. 아이 너, 아우 이 새끼 그냥 이 새끼 빨리 뒤지라고 박수 한번 주세요. 이 새끼가 우리 서방인데 내가 빤스를 잘못 벗어갖고 저놈의 새끼 만나가지고 내 팔자가 이렇게 됐는데 언니들은 서방 잘 만나서 각설이 구경하고 우리 언니 아이고 부럽습니다. 제가 그래도 이렇게 살아도 건강하면 되는겨. 맞아요 안 맞아요? 건강하면 되는 거예요? 어, 하루 세끼 밥 먹는 거 똑같아. 고대강실 높은 집에 살아도 하루 세끼 밥 먹고 그지 움막에 다리 밑에 잠을 자도 삼시 세끼 밥 먹는 거랑 똑같아요. 내 말이 맞거든. 박수 한번 치시고 우리 오빠 자전거 탄 오빠. 우리 오빠 어디 갔다 왔어? 아이고 그냥 우리 오빠가 저기서 웃고 있네. 아이고 여보 여보, 아유 나는 이 새끼가 있잖아. 나는 저 새끼가 그냥 빨리 뒤졌으면 좋겠어. 저 새끼 뒤지면 있잖아 언니, 내가 보험을 들어놨거든. 생명보험을 들어놨는데 이 새끼가 뒤지면 일억이 나오거든. 어, 그래가지고 이제 이 새끼 뒤지면 내가 있잖아, 여 거시기를 내가 전세를 놓을까 월세를 놓을까? 전세 놓을까 월세 놓을까? 월세 놓으라고? 나는 일수를 놓으려고 그래 언니. <laughs> 일수가 낫겠지? 아, 아이고 그냥 이 새끼 빨리 뒤지라고 이제 기도를 내가 밤, 밤 저녁마다 기도를 하자. 놔두고? 놔두고 저 새끼 때문에 안 돼. 아이고 저게 그냥 얼마나 저게 한 백 살까지 살 것 같아. 힘이 남아 돌아가지고. 자, 그러면서 우리 긴급 대책으로는 우리 부도 상품이 있어요. 여기서 우리 태창 트라이 아디다스 신발이 어, 너무너무 좋아요. 오천 원이에요. 예. 야, 우리 있잖아. 비 오고 신발 떨어져. 야, 이 새끼야, 너 신발 좀 떨어지고 신고 다니지 마라 좀. 여보, 신발 좀 하나 갈아 신고 가라. 아이고, 여보 그 복숭아 하나 줘라. 아이고, 아이고. 예, 그래요. 날이면 날마다 오는 것이 아닙니다. 살림에는 눈이 보배. 의심이 나면 만져보고 사시고, 사가면 팔고 안 사가면 안 팔고. 배짱이야. 너무 싸기 때문에 사가면 팔고 안 사가면 안 팔고. 돈도 없어요. 돈도 없어. 현찰 박치기. 자, 우리 어, 메리아스, 메리아스 빤스. 남자 사람하던 빤스가 오백 원. 야, 우리 여자 밀크 아가야 베이비 쭈쭈바 케이스가 얼마냐? 아이고, 천 원밖에 안 하네. 쭈글통 케이스도 천 원밖에 안 하고 양말이 세 켤레 천 원. 너무 싸다, 너무 싸. 아이고, 억울하다, 억울해. 너무 싸. 부도가 났기 때문에 여보, 어, 고마워. 사랑해. 어, 사랑해. 여기 이제 우리 언니 밀크 박스가 요 참외만 하네 딱. 어, 참외만 하네. 어, 야, 우리 거시기, 우리 신랑 거시기가 또 이, 여보 여기다 한쪽에다 한번 끼고 해라. 그러면 이제 인기가 좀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래요. 딱 참외한테 좋다야. 아이고 그래요. 아이고 날래 날래 오시오. 날이면 날마다 오는 것이 아니에요. 일석이조, 일석이조. 자, 자 먹고 갈래 지고 갈래 먹고 갑시다. 자, 사가세요. 얼른 오세요. 만 원짜리 하나만 푸짐하게 장만하시고 살림에 눈이 보배가 됩니다. 예. 자, 집에 가셔갖고 이게 썩는 물건 아니에요. 썩는 물건 아니니까. 자, 신랑 빤스가, 신랑 빤스가 오백 원이에요. 예. 자, 이거 신랑 빤스를 다 새로 사다 줘봐. 밤이 그냥 달라져. 밤이 달라져. 밤이 달라져. 여보, 여보, 어, 여보, 이리 와봐. 어. 당신 있잖아, 애기 낳으려고 젖이 팅팅 불었나봐. 여보, 우리, 우리 애기 언제 나와?
곧, 곧 있으면 나와.
<laughs> 물 끓여야 되겠다. <laughs> 여보, 감독님 물 좀 그려. 우리 애기가 지금 이제 산딸이 돼가지고 좀 있으면 양수가 터져갖고 이 새끼가 이제 배가 아파가지고 난리를 부르네. 아이고, 우리가 이제 아들 쌍둥이를 가졌네. 어, 십팔 년 만에 낳는 애기요. <laughs> 아이고, 그려. 우리 홍도 오빠, 우리 애기가 이제 곧 나올게요. 어, 오늘 내일 하네. 여보, 그러면은 이제 이거 이제 우리가 이제 경사 났네. 경사 나서 우리 이제 신나는 노래 하나 더 가자. 아, 자, 내친 김에 한 곡 더 가자. 아이고, 그냥 이 바빠요. 어, 바빠요. 바빠도 여기 한번 들렸다 가세요. 야, 여기 오면은 건져 주워갑니다. 아이고, 그냥 여기서 그래요. 그냥 네가 알아서 가라. 야, 아이고, 내가 언제 그런 거 따지냐. 그냥 알아서 가는 거지. 어, 감사합니다. 자, 우리 상주, 상주의 유명한 게 뭐예요? 어, 상주 곶감이 유명하고, 자, 바로 앞에 상주 사계절 곶감이 있고요. 자, 옆에 홍로상에 곶감 전문센터도 있네요. 예, 자, 한 곡 더 갑니다. 자, 사랑님으로 모시겠습니다. 허, 허. 어, 예. 자자자자자. 명품이 돌고 돌아 사랑님을 보았을까. 새벽 함께 이슬 들려 아라리 펼쳐보나. 하노라로 하는 가슴 어디에 둘까. 그리운 마음 사랑해졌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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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안타까운 내 님이여, 저 구름에 몸을 실어 둥실둥실 뛰어볼까. 저버러고 내 맘 알까. 먹물 같은 이내 심정 사랑님은 아시려나. 해! 아, 야, 아, 아. 좋아 좋아. 저 새끼 나 노래하는데 이거 주냐? 갖고 있어라. 갖고 있어. 짜자잔짠. 헤이! 우비 돌고 돌아 사랑님을 보았을까. 체면한 게 있을게요. 아가리 맺혀라. 안녕하세요. 하더라도 타는 가슴 어디에 둘까. 그리운 마음 사랑의 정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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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타까운 내일이야. 저 구름에 몸을 실어 둥실둥실 뛰어볼까. 저 바람은 내 맘 알까. 먹물 같은 이내 심정 여러분은 아시려나. 우리 여러분은 아시려나. 짜자자자자자자자자. 헤이, 잘라라. 아이고야. 이게 여러분 아세요? 네. 긴급처분. 회사가 부도가 났어. 이렇게 싸게 팔고 있는데도 아직까지 망설이시는 여러분은 네, 후회하지 마시고 속히속히 오세요. 물건이 많이 없어요. 네, 이렇게 쌓였지만 이게 이제 금방 대처분이 됩니다. 제가 지금 이게 차고 있는 이 브라자가 얼마짜리냐? 이게 천 원밖에 안 해요. 너무 쌉니다. 최고입니다. 물건 좋고 싸고. 네. 자, 우리 여보, 우리 서방이 여기.